오늘은 화려하지는 않지만 전원 생활 하시기에는 딱 좋은 주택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좋은 집 좋은 땅 소개해 드리는 횡성 둔내에 있는 청춘부동산, 저는 공인중개사 홍문숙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주택이 위치한 곳은 횡성군 둔내면 마암리라는 곳이고요. 대지 면적은 696제곱미터 211평이고요. 사용승인은 2017년도에 난 건축면적 30평의 주택인데요. 구조는 방세, 욕실 둘, 넓은 거실과 다용도실, 툇마루가 딸린 테라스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텃밭과 사시사철 푸른 특별한 잔디정원이 있는 오늘 주택 매매가는 2억 3천만 원입니다. 주변으로는 낮은 산들이 뺑 돌려있는 아주 청정한 지역입니다. 주택은 정남향으로 위치해 있고요. 들어오는 길부터 보여드릴게요. 집 앞까지 아스팔트 포장이 잘 되어 있고요. 들어오는 입구 쪽으로 이동해 볼 텐데요. 좌측으로는 지금 텃밭이 보이고 있어요. 네, 텃밭 주변으로는 난간을 이렇게 다 만들어 놓으셨고요. 하단부에는 보시면은 보강토를 시공해 놓으셨고, 보강토 위쪽으로는 또 꽃잔디도 심어 놓으셨네요. 네, 다시 집 쪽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길 양옆으로 엄나무들이 보이고 있는데요. 이 엄나무는 닭백숙이나 삼계탕 끓일 때 넣으시면 너무너무 맛있고 잡내도 잡을 수 있답니다. 예, 주택 입구 쪽에 보시면은 파쇄석이 깔려 있어요. 이곳에 주차하시면 되겠고요. 안쪽으로 가시면은 아주 파릇파릇한 아주 예쁜 잔디밭과 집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디딤석까지 다 예쁘게 아주 깔려져 있네요. 주택 앞쪽으로 보시면은 좌측으로 이렇게 꽃들이 심어져 있고요. 이 잔디는 겨울에도 파릇파릇하다고 하네요. 이거는 국산 잔디가 아니고 수입산 잔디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시사철 이렇게 파란 잔디를 보실 수 있다는 말씀을 해주셨고요. 잔디 정원 앞쪽으로는 작은 텃밭도 있어요. 이따가 또 주택 뒤쪽으로 넓은 텃밭 있는 것도 제가 보여드릴게요. 오늘 주택은 화려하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군데군데 주인장의 손길이 느껴지고요. 잘 가꾼 텃밭과 잔디 정원도 아주 인상이 깊네요. 이동해 보겠습니다. 제 마음에 드는 이렇게 툇마루도 보이고요. 현관 입구, 그 다음에 난간이 설치되어 있는 툇마루도 보이고요. 주택 입구 쪽으로 이동하면서 텃밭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곳에는 야외 수전 널찍하게 설치되어 있고요.
예, 텃밭 보이시죠? 현재 고추를 모두 심어 놓으셨는데 여기 이렇게 고추 심은 거 수확하시면은 한 30근 정도를 수확하신대요. 그래서 1년 내에 드시고 가족들이랑도 나눠 드신다고 하네요. 그리고 독특하게 오늘 주택은 현관문 바깥쪽으로 이렇게 또 중문처럼 설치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중으로 설치되어 있는 구조죠. 이게 실제 현관문인데요. 바깥에 하나 이렇게 덧문을 더 다신 거예요. 이렇게 해서 현관문 통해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오시면 주방이 보이고요. 좌측으로 틀면 방과 다용도실 보입니다. 그리고 오른편으로 살짝 틀면 정말 넓은 거실이 있습니다. 거실 앞쪽으로 방 2개, 공용 욕실 있고요. 거실 쪽에서 바라본 저희 정원 모습이에요. 아주 편안하고요. 파릇파릇한 게 정말 좋으네요. 거실 정말 넓고요. 주방 보시면은 4인용 식탁 놓으셨고 상하부장 투톤으로 해서 일자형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어요. 상구 쿡탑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는 식수는 지하수 사용하고 계십니다. 안쪽으로는 전자레인지 밥솥장 설치되어 있네요. 이렇게 해서 주방까지 보여드렸고요. 안방 이번에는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건축 면적이 30평이라 전체적으로 넓어요. 이곳도 안방인데 안방도 아주 널찍하거든요. 농 놓고 작은 서랍장까지 놨는데도 아주 여유롭고요. 안쪽으로 부부 욕실이 있는데 상당히 넓거든요. 근데 이곳은 지금 욕실로 사용하지 않으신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김치냉장고가 들어가 있고요. 이곳은 다용도실이에요. 이곳에 냉장고를 놓으시면 될 것 같은데 저쪽에 놓으셔서 그냥 그대로 놓고 쓰신다고 하시네요. 여기 문이 있는데 이곳은 텃밭으로 연결되는 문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안쪽으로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공용 욕실이에요. 공용 욕실도 널찍하고요. 타일 전체적으로 비둘기색 톤으로 되어 있고요. 이번엔 작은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이쪽에서 아마 주무시는 것 같아요. 작은 방 보여드렸고요. 이번에도 또 작은 방이에요. 네, 이곳은 옷방으로 쓰고 계시네요. 실내 구조, 방세, 욕실 둘, 넓은 거실과 다용도실 이렇게 실내 구조 보여드렸어요. 이젠 밖으로 이동해서 밖에 보여드릴 부분 조금 더 안내해드리고 마무리해드리겠습니다. 주택 밖으로 나오시면 오른편으로 이렇게 앉아서 쉴 수 있는 편안한 툇마루 공간이 있고요.
또 이렇게 안쪽으로 조금 더 들어가시면은 개방적인 썬는 공간처럼 이렇게 만들어 놓은 공간이 있어요. 이 공간에도 비도 안 맞고 여기서 다용도로 이것저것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시골에는 이렇게 잡다한 거 넣어놓을 수 있는 창고가 있어야 편한데 여기 창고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한쪽으로는 동물들이 쉴 수 있는 공간도 이렇게 또 마련해 놓으셨어요. 지금까지 주택 내부 공간 이렇게 보여드렸는데요. 오늘 물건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대지 면적 696제곱미터 211평에 여기는 생산관리지역입니다. 2017년에 사용 승인이 난 주택이고요. 건축 면적은 30평이에요. 방 3, 욕실 2, 넓은 거실과 다용도실, 툇마루와 창고가 있는 오늘 주택 매매가는 2억 3천만 원입니다. 혐오시설 일체 없고 공기 청정한 이곳에서 텃밭과 예쁜 정원 가꿔보고 싶은 분들 계시면 언제든 연락주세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